어느덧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한 해의 마지막 날과 일월 일일 새해의 첫날에 만나는 서귀포 행사 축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제주대정읍 동일리 포구 일원에서 해넘이 축제가 개최됩니다. 행사는 열한 시에 시작되며 축하 공연, 노래자랑 등의 행사와 해넘이 포토존, 선셋 플리마켓, 해넘이길 걷기, 방어 시식 등의 체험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네 시 오십 분부터 해넘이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이후 소원성취 달집 태우기, 불꽃놀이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과 일월 일일 오전에는 제삼십이 회 성산일출축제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오후 네 시부터 진행되는 성산일출 희망길트기, 청소년 페스티벌, 노래경연대회 등으로 십이월 마지막 날 밤을 보내다가 연말 메시지 및 카운트다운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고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합니다. 일출기원제 후 새벽 다섯 시 일출봉 등반 사전 접수자들은 해맞이를 위해 일출봉 등반을 시작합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는 따뜻한 떡국도 드실 수 있습니다. 일월 일일 성산일출봉 등반권 사전 신청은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성산일출축제 홈페이지를 통해 선착순 구백 명 접수 가능합니다. 일월 일일 오전 중문색달해수욕장에서는 제이십육 회 서귀포 겨울바다 국제 펭귄 수영대회가 개최됩니다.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행사 당일 선착순 백 명만 현장에서 접수하여 참여할 수 있으며 입수자 및 참가자, 방문자를 위한 여러 선물과 펭귄 수영 외에도 어린이, 가족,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들도 있으니 새해 첫날 서귀포에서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고 좋은 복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